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브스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오브스 코인이 최근에 놀라울 정도로 급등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전에 없었던 이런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요. 더군다나 요즘은 이 메이저 코인, 자, 뭐 비트코인이라던가 리플, 이더리움 이쪽 코인보다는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낮은 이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하는 코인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이 오브스 코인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적은 거래량, 적은 자금으로도 아주 쉽고 가볍게 급등이 나타나지만 역시나 시가총액이 낮은 것은 떨어질 때도 급격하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전일 같은 경우에서는 결국에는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면서 전강 후 약으로 밀렸던 모습이죠. 자, 그나마 다행인 것은 오늘 추가적인 하락은 나오지 못하고 안 하고 지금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지금 다른 코인들 보시면은 뭐 룸 네트워크도 그렇고 지금 이 왁스도 그렇고 그동안 많이 올랐던 코인들이 지금 급락이 나타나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이 오브스 코인은 그나마 잘 버텨주고 있고, 물론 그 전일 같은 경우에서는 미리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는 것 또한 있습니다. 자, 근데 갑자기 코인 시장이 좋아지다가 왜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느냐? 자, 바로 이 비트코인 SEC의 현물 ETF 승인이 이 오보 원래는 승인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등이 나타났었는데, 이것이 보다 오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등 후 지금 이 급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나마 지금 이 오브스 코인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전쟁 관련 코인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나름 선방하고 있는 모습이고, 물론 그 전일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기는 했지만 연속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은 충분히 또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코인들은 지금 연속 이틀째 급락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나마 이 오브스 코인은 전쟁 관련해서 이슈가 남아있는 만큼 아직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보다는 또 한번 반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남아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아쉽게도 지금 음봉 캔들이 발생하면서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렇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이 코인을 끌어올렸었던 매수 주체자, 바로 이 고래 세력이 되겠죠. 이 고래 세력이 어느 정도는 좀 이탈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아직은 그래도 빨간색 이동평균선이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반등을 한번 기대해봐도 되겠다. 자, 여기에서 반등이 나와줘야지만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지 못한다면은 지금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를 받았어야 되는데 지지를 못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실망 매물로 인해서 다시 한번 급격하게 밀릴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빨리 이 박스권 상단을 또 한번 돌파하거나 또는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에서 반등이 나와야지만 지금 현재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이 추세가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대한 추세가 살아난다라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직전 고점 부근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고요. 당분간은 뭐 안타깝게도 여기에 대한 전쟁 이슈는 지속적으로 부각이 될 것으로 판단되는 바 지금 이 오브스코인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 잠깐 쉬었다가 재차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이 오브스코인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오브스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오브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오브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